안녕하세요, 위원장님.
어서 오세요, 보좌관님. <laughs>
우주 뜨거운 응원을 보냅니다.
위트가 있으시고 예능감 있으시고.
제가 와사비 보좌관으로서 앞으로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무식하거나 말 같지 않은 행동 그리고 화가 나면 <laughs> 정의로웠던 검사로 본인을 포장하려고 하지만 배신이죠.
깜짝 놀랐네.
사과 정도가 아니라 물러나야 되는 상황이죠.
아유.
기본적인 예의나 실력조차도 계속 연방 고개를 돌리면서 중단하시고 그 사랑하는 토리와 아내 품으로 돌아가실 생각은 없는지.
Everywhere I go, the people really wanna know who I is and who I be. They stop and stare when they see me.
안녕, 대선. 자, 오늘은 민주당 당사 앞입니다. 지난번에는 국민의힘 당사에 갔었는데 오늘은 완전 정반대인 당에 왔네요. 오늘 혹시 제가 누구를 보자 하죠? 오, 최강욱 더불어민주당 공동선대위원장님. 근데 윤석열 씨, 당신의 과거가 당신을 쓰러뜨릴 것입니다. 벌써부터 매운맛이 느껴져. 오, 모든 게 파란색이야. 안녕 후보님, 후보님 나와주세요. 제발요, 제발요, 우리 제발요, 제발요. 안녕하세요. 혹시 다 같이 맞추는 거예요, 목도리는? 쿠팡 같은 데서 검색해서 사는 거예요, 파란 목도리? 아, 그런 거예요? 아, 자기 그냥 알아서 준비하는 거. 아, 바지도 파란색이에요. 오! 진짜 셋업이었어. 우와! 와우! 완전 멋쟁이. 안녕, 대선! 입성, 대회의실. 어머, 여기서 회의가 진행된다고 합니다. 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오늘 여기 앉으셔가지고 이야기를 하시는 거죠? 여기에 지금 보면은 조명이 이렇게 몰빵이 되어 있어요. 보면은 대빵들이 앉는 자리인가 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1일 보좌관을 맡은 킨 와사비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laughs> 마스크 이게 무슨 마스크예요, 근데? 엄청 신기한 마스크 손바닥 이렇게 있네요.
안중근사를 떠올리는 마스크.
저도 한 장만 주시면 안 돼요?
네네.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이재명님을 꼭 외치시네요. 근데 혼자서 베이지 색깔 정장을 입었어. 안녕하세요.
박력 있고 지성 있는 남자 연락.
박력 있고 지성 있는 남자이십니다.
우리가 과거를 살피는 것은 모든 것을 금방 변화를 강조하다 보면.
저 3억인 줄 알았어요, 진짜로.
윤석열 후보가 당선도 되기 전에 문재인 정부 적폐청산을 운운하는 보복의 정치를 예고하며 검찰 쿠데타의 주역다운 면모를 보였습니다. 와 민주당은 수사권을 이용한 보복 없어 요즘 말로 가드 불가능 해당하는 것입니다.
모두 발언하면 법적 몇 분 정도예요?
것으로 결백을 강변할 수는 없습니다.
오늘 좀 긴데
올림픽의 기울어진 운동장에서도 최선을 다하고 있는 우주 선수단에 뜨거운 응원을 보냅니다.
좀 약간 날카로우신 느낌인데 위트가 있으시고 좀 예능감 있으시고. Okay.
네, 네.
네, 왜 오늘 베이지 색깔 수트를 입으셨어요?
아니, 너무 다 같은 색이면 식상하잖아요.
뭐야?
<laughs> 그리고 이 국회 분위기가 뭔지 모르게 이게 중년 남자들이 모여가지고 항상 짙은 색 정장 입고 이렇게 근엄하게 앉아있는 듯한 그게 제가 별로 그게 이렇게 즐겁지가 않아서.
아주 독보적이셨어요, 아주. 네. <laughs> 맞아, 맞아. 아, 그래요? <laughs> 근데 원래 열린민주당 계시다가 민주당에 오셨잖아요.
네.
그러면 혼자 오신 건가요? 아니면 친구들이랑 같이 오셨나요?
아니요. 제가 어디 딴 데 있다 온 게 아니고.
아, <laughs>
오케이. 아니, 의원들은 세 분이었지만 우리 뭐 당원분들이 5만 명이었고, 네, 다 함께 모인 거죠.
네.
이쪽.
그럼 큰 당 와보니까 좀 다른 점이 있나요?
다른 점이 많죠. 일단 일정이 굉장히 많아졌고요. 단체 톡방 이런 게 많죠. 전체 의원들이 계시는 단톡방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지도부끼리 모여있는 또 단톡방도 있고, 상임위원회 다 소속돼 있잖아요.
네.
그 상임위원회 또.
네.
네, 들어오세요.
안녕하세요, 위원장님.
<laughs> 어서 오세요, 보좌관님.
<laughs> 반갑습니다.
<laughs> 네네네. 기분 좋.
어쨌든 그래서 페이스북을 전과해볼 건데 되게 페이스북을 되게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준비한 게 있는데요.
예.
자, 최강욱의 말말말. 국민이 키운 윤석열, 족벌 언론과 졸개 검사가 만들어낸 윤석열. 그럼 언론과 검찰이 윤 후보를 만들었다고 생각하시는 건가요?
이 말씀은. 네, 그렇습니다.
그렇군요.
국민의힘이 지금 그 이렇게 백드랍에 국민이 키운 윤석열이라고 써놓고 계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국민은 윤석열 씨를 키운 적이 없고 족벌 언론들하고 졸개 노릇하던 그 정치검사 무리들이 있거든요. 그 사람들이 만들어내는 허상으로 지금 윤석열 씨가 대통령 후보까지 된 것이지,
네. 이렇게 윤 후보님을 이렇게 저격하게 되는, 저격수가 된 어떤 계기가 있을까요?
저격은 제가 먼저 당했고요, 윤석열 씨한테.
그래요?
예, 제가 본인이 검찰총장으로 임명되는 거를 반대했다라는 걸 어디서 들었는지,
왜 반대하신 거예요, 그러면?
검사가 가장 우월하고 검사가 가장 훌륭한 사람이다라는 잘못된 확신에 빠져 계시는 분 같았고, 그 다음에 제가 이제 공직기강비서관 일을 했는데 그게 인사검증을 담당하는 자리거든요.
네, 네.
도덕이나 품성과 관련해서 그거에 좀 못 미치는 면이 많다라고 생각을 해요.
지금 대통령 후보가 될 줄 아셨어요?
그건 꿈에도 생각을 안 했고, 네.
<laughs> 당선도 되기 전에 정치 보복을 다짐하는 최초의 대선 후보라. 아까도 이제 모두 발언 때도 이제 보복 정치 관련해서 많이 말씀을 해주셨고,
네네네. 사실 제가 이거 지금 배경 화면이라고 해야 되나 뭐 이것도 나름 생각해서 고른 건데 되게 화가 나면 이렇게 불타는 걸 <laughs> 했었어요.
네. 네. 뒤에 이미지, 배경 이미지도 생각을 하셔서 매칭하셨군요.
예, 너무 이제 말 같지 않은 행동이나 말을 해가지고 화가 나면 문재인 정부의 적폐에 대해 수사를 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네.
검사가 수사권 가지고 보복하면 그게 깡패지 검사가 아니라고 본인 입으로 말했다고.
네.
근데 자기 측근 검사들을 중요한 자리에 보내가지고 그 사람들이 수사를 할 것이다 라는 취지로 읽힐 수밖에 없는 그런 말을 했어요.
네.
근데 당선도 안 됐잖아요, 아직.
네. 그 문 대통령님 바로 옆에서 보셨을 텐데.
국민들께서도 한때 뭐 대통령님이 고구마처럼 답답하다 뭐 이런 말씀을 들을 정도로 굉장히 신중한 분이란 말이에요.
네.
그리고 그 강력한 분노라는 표현, 그다음에 사과를 요구한다 이런 것들은 제가 청와대에 있을 때 대통령께서 그런 단어나 표현을 쓰는 걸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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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과하셔야 될까라고 보시나요?
사과 정도가 아니라 이제 후보에서 물러나야 되는 상황이죠, 사실은.
윤 후보가 대통령 되면 윤석열 같은 사람 검찰총장에 앉히겠다고 밝혔는데.
정의로웠던 검사로 본인을 포장하려고 하지만 사실 이분이 했던 모든 행동들이 일종의 배신이죠. 본인과 같은 정치검사를 임명해서 자기 편으로 만들어서 수족처럼 부리겠다. 그 뜻으로밖에 보이지 않습니다.
그럼 여기 보시면은 이제 고개 숙인 채 질문하는 대선 후보는 세계 최초일 것임. 끝. 이거는 어떤 의미일까요?
본인이 원하는 대로 토론이 이루어졌는데 그때 막상 보니까 자료를 다 숙지를 못 해가지고 그 가져온 대본을 한참을 이렇게 찾아오면서 읽고, 근데 다음 질문을 또 읽을 준비를 하느라고 듣지도 않아.
네.
또 이제 이 도리도리가 다시 시작되더라고. 예.
그렇군요.
그리고 이제 자기가 무슨 얘기를 할지 막 이렇게 상대방한테 이렇게 손짓을 하면서 굉장히 그건 무례한 행동이라고 볼 수 있는데,
네네. 네네네. 오늘 그러면은 이제 또 두 번째 토론이 되는 날이잖아요.
네.
오늘 토론 결과 혹시 어떻게 예상하세요?
윤 후보는 별반 달라지지 않을 것 같고요.
그럼 오늘도 페이스북으로 이렇게 중계를 이렇게 하시면서 글을 올리면서 보실 예정인가요?
화가 나는 상황이 있으면 또 이거 한 번씩 불타오르면 <laughs>
<laughs> 불 이미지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화면을 보시면은 청약통장도 모르고 홈택스도 모르는 공무원 출신이라고 적었는데,
예. 명색이 공무원으로 쭉 살아오신 분이잖아요.
네.
그리고 처음부터 부자였던 사람이 이렇게 많지 않으니까 당연히 청약통장을 만들어 볼 생각을 하고 홈택스로 연말정산해서 소득신고를 한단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이걸 모를 수가 없는 거를 무식하거나 아니면 다 남을 시켰거나.
최근에 프로그램에서 윤 후보님이 과학고랑 기술고랑 이렇게 나눠가지고 그런 발언을 했는데 혹시 하셨는데.
그렇죠. 예. 어떤 네티즌이 그렇게 지적하셨더라고요. 윤 후보가 태어나기 전부터 예술고가 생겼다. 그러니까 냉동인간 소리를 듣는 겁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이분들은 시민들이 어떻게 살고 있는지 이거를 몰라요.
네.
그런 삶을 살아본 적이 없는 분 같아요.
네, 저희가 게임을 준비했는데요. 대선 평판 게임입니다.
이 사람에 대해서 좀 말하기 싫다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지만 어떤 분을 제일 맞추고 싶으세요?
아, 저야 윤석열 씨한테 제일 할 말 많죠.
아, <laughs> 준비하시고 쏘세요!
예. <laughs> 아, <laughs>
어이구! 아쉬워라. 좀만 더 위로. 다시 준비하시고 좀만 위로 쏘세요! 오!
어.
근데 정확히 정중앙에 걸렸습니다.
<laughs> 예.
조국님하고 이재명님하고. 먼저 이재명 후보님부터 말씀을 해보시면은 지지율이 좀 지지부진하다 이런 말이 있는데 혹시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문재인 대통령과 비교를 해서 상대적으로 사람들이 아쉬워하는 부분이 이제 문재인 대통령한테 느꼈던 어떤 인간적인 따뜻함, 이런 것들이 이재명 후보한테는 조금 부족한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이 후보님한테 응원의 메시지를 보낸다면?
나라를 이끌어갈 적임자라는 진면목을 보여주시면 금방 또 상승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저희도 열심히 도울 테니까 후보님 지치지 마시고 마지막까지 화이팅 하십시오. 꼭 이길 겁니다.
여기가 이게 가운데 붙어 있었기 때문에 <laughs> 조국님도 얘기를 하셔야 됩니다.
<laughs>
이재명 후보가 최근 조국 사태 관련해서 사과 말씀하셨잖아요. 선대위원장님으로서 이 후보와 같은 입장이신지.
그 대통령 선거에 출마하신 후보는 모든 국민들의 뜻을 받들어야 되는 입장이에요. 실체가 어찌 됐건 진실이 어디에 있든 국민들께서 조국 장관에 대해서 많은 그 반대의 의견이나 감정을 갖고 계신 분들이 많고, 그런 일이 생기지 않도록 제가 대통령에 대해서 더 잘하겠다, 이런 뜻으로 말씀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준비하시고 쏘세요!
어이씨. <laughs>
준비하시고 쏘세요! 오! 김건희님이십니다.
저희 나머지 다 하시고 나서 얘기할게요.
좋아요.
예.
자, 한 번 더. 자, 준비하시고 <laughs> 쏘세요!
<laughs>
자, 그 다음은 이제 김건희님이십니다. 윤 후보님만큼이나 되게 저격을 많이 하시는데 만약에 김건희님이 영부인이 된다 라는 상황이 온다라면
글쎄, 정상회담에 가가지고 상대 정상분 나이를 물어보고 오빠라고 부르겠다라는 말, 이런 거는 좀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그 관련해서 질문인데요. 의전 논란 때문에 김혜경 씨가 직접 사과를 했어요. 김건희 씨의 사과와 김혜경 씨 사과의 어떤 차이점을 꼽자면 어떻게...
많은 분들이 이제 김건희 씨의 사과를 보고서 또 비판을 하셨던 지점이 이게 남편에 대한 사과인지 국민에 대한 사과인지 헷갈린다, 이런 말씀을 하셨거든요. 우리 김혜경 여사는 명백히 국민에 대한 사과의 뜻을 여러 번 표현하셨고 고개도 여러 번 숙였고 자세나 진정어린 태도 이런 면에서 많이 차이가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네, 윤석열 후보 나왔습니다.
원래는 저하고 친했어요.
아, 정말요?
예. 아니, 저보다 대학교 7년 선배시고 친구 결혼 축하해주러 갔다가 거기서 처음 만났었어요.
네.
그리고 지금처럼 이렇게 원수처럼 싸우는 것 같이 보이는 이런 사이가 될 거라고 아무도 생각을 안 했지.
근데 만약에 다시...
저는 다시 친해지고 싶은 생각은 없어요.
진짜요?
예, 너무나 많은 잘못을 저질렀기 때문에.
아, 진짜요?
예, 저는 받아줄 생각이 없습니다.
<laughs> 아, 그래요? 윤 후보님께 하고 싶은 말이 있다면 영상 편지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윤 선배님 오랜만입니다. 지금 그 윤 후보님 병역 문제가 지금 제기되고 있어요. 시원하게 해명해 주셨으면 좋겠고, 늘 술자리에서는 그런 것들 하나도 거침없이 잘 해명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이제 그 중단하시고 그 사랑하는 토리와 아내의 품으로 돌아가실 생각은 없는지, 술 좀 끊으시고요. <laughs>
다음 일정은 유튜브 방송을 촬영하러 가신다는데 혹시 어떤 촬영이에요?
네. 일주일에 3번을 제가 방송을 하는데요. 당 채널로.
네. 오, 되게 자주 하시네요.
네. 이재명 후보가 제시하는 좋은 공약들이 되게 많은데, 아시는 것처럼 자꾸 후보들 간의 어떤 공방, 무슨 이렇게 서로 그 흠잡는 왜 싸움을 많이 하잖아요.
네. 네.
쉽고 편안하게 얘기를 하는 과정에서 그런 후보의 약속이나 이런 것들이 좀 전달될 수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에서 만들어.
여기 보니까 최강욱TV 유튜브 조회수가 되게 높은 편이고 구독자도 12만이나 된다는데 제 채널보다 많으시네요? 그러면 그 실버 버튼 받으셨어요?
아, 실버 버튼 아직 도착은 안 했고요.
네. 그러면은 수익이 얼마나 되세요?
수익을 얻으면 안 되죠, 정치인은. 광고가 안 붙으면 안 되고요.
아, 그럼 광고 설정을 아예 안 하시는군요.
아예 못하죠. 안 하기도 안 하지만 정치인들이 하는 거는 하여튼 그걸 못하게 돼 있어요.
네. 아, 그렇군요. 갑시다, 갑시다.
우리 방 저기 비어있나 지금?
안녕하세요. 여기도 파란색이네. 아, 여기는 당대표실이구나.
예.
최고위원실.
네, 안녕하세요.
오, 우와.
네, 여기 좀 같이 촬영하실 분입니다.
안녕하세요.
응?
우와. 방송 녹화 시간이 좀 남아가지고 특별히 스튜디오에서 결제 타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결제 타임은 좋아하시는 언론개혁 질문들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laughs> 언론개혁을 위해 가장 필요한 것은 왜곡보도 강력 처벌, 족벌 언론 해체, 출입처 제도 타파. 족벌 언론 해체를 선택해 주셨습니다.
많은 기자분들이 기레기라고 불리우고 있어요.
네. <laughs> 네.
응? 기사를 쓸 때마다 이거는 허위 과장 왜곡 보도를 해야지 이렇게 생각하고 쓰는 분들 많지 않을 거예요.
네네.
근데 언론사의 지금 체제 자체가 족벌 언론이잖아요. 그러니까 세습적으로 이렇게 언론 가문들이 이걸 유지하면서 기자들을 그냥 사기업의 직원으로서 거기에 그냥 복종하게 만드는, 그래서 족벌 언론이 해체되는 게
근데 출입처가 뭐예요?
기자분들마다 여기를 맡아가지고 주로 거기를 취재해라 하는 데가 있어요. 그러니까 어떤 기자분들은 경찰, 뭐 누구는 검찰, 출입처인데,
아. 그 막 모여가지고 노트북 열어놓고 막 타다타다 치고 그런 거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출입처에 가면 기자실이 마련돼 있고 거기다가 보도자료를 제공하고, 그러다 보면 제대로 된 비판을 할 수 없는 문제도 생길 수 있고, 또 서로가 서로를 이용할 수도 있고.
네. 아, 그렇군요. 근데 정확히 언론개혁이 뭐예요? 뭔가 개혁이라면 되게 뭔가 거창한 것 같은데.
네네. 언론사는 많은 자유를 누리거든요. 근데 그 책임은 누리는 자유만큼 지지 않고 있는 게 지금 현실이라서, 연예인분들도 무슨 이상한 기사 한번 나면은 이미지 타격 되고 그거 회복하는 게 쉽지 않고 뭐 이런 일들이 많이 생기잖아요.
네. 네. 그쵸, 그쵸.
예, 그러니까 이제 언론중재법을 통해서 제대로 된 구제를 받고, 그다음에 언론사가 잘못한 부분에 대해서는 확실하게 손해배상을 하고, 또 잘못된 기사는 얼른 고치고, 뭐 이런 것들이 핵심이 되겠죠.
네. 네. 언론개혁 성공하면 제일 타격이 큰 곳은 정치권, 검찰, 재벌. 검찰 선택해 주셨습니다.
검찰이 어떤 사람을 매장시키고 그 사람을 범죄자로 만들려면 언론을 이용해야 한다는 게 노하우처럼 돼 있어요. 업무상 꼭 필요한 것처럼. 우리는 헌법에 따르면 사람들은 법원에 가서 재판을 받고 이게 확정되기 전까지는 무죄인 걸로 추정되도록 돼 있단 말이에요.
네.
그런데 언론이 검찰과 결탁하고 서로 공생하면서 어떤 사람 하나를 그냥 범죄자로 매장시켜 버릴 수 있는 거예요. 재판도 다 끝나기 전에.
네. 네.
그런 잘못된 방식으로 검찰 수사가 진행되고 있는 측면이 많아서
네. 정치권 타격이 제일 클 수도 있잖아요.
정치권은 그다지 타격이 클 것 같진 않아요.
그래요?
왜냐하면 언론개혁이 잘 되면 왜곡되는 일이 없이 그대로 유권자들한테 전달될 거기 때문에 오히려 좋아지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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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론개혁 아직도 안 된 이유가 무엇일까요? 더불어민주당, 국민의힘, 기레기.
<laughs>
국민의힘 선택해 주셨습니다.
일부에서는 민주당이 그래도 180석이나 몰아줬는데 언론개혁 완수하지 못하지 않았냐라는.
언론개혁을 하는 데 있어서는 국민적인 동의와 또 당사자들의 동의와 이해가 굉장히 필요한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의석이 많다고 해서 일방적으로 추진을 하면 <clears throat> 당연히 반발이 있을 수 있겠죠. 그런데 국민의힘이 무턱대고 지금 반대하는 걸로만 나왔기 때문에 건전한 토론이 이루어지지 않고 그냥 중단돼 버린 상태거든요.
이번 대선에서 가장 문제되는 보도는 김혜경 황제 의전 보도,
김혜경 씨 과잉 의전 논란과 관련해서.
김건희 주가 조작 보도,
주가 조작 과정에 자금을 댔다는 의혹에 연루된 김건희 씨에 대한 조사 여부도 관심입니다.
이재명 형수 욕설 보도,
물의를 일으킨 점을 다시 한번 깊이 사과드린다며.
김건희 7시간 통화 보도.
7시간 통화 녹취 당사자인 김 씨는 정작.
오, 굉장히 빠르게 선택해버렸습니다.
공적인 자산을 사적으로 유용한 거 아니냐, 이런 의혹들을 불러일으키는 보도예요.
네.
일종의 갑질 프레임을 지금 씌우고 있는 거잖아요.
네.
똑같은 비중으로 다뤄지는 것도 억울할 판에 김혜경 여사의 무슨 과잉 의전이네 황제 의전이네 이런 보도는 엄청나게 지금 쏟아져 나오고 있고, 윤석열 씨 본인과 그 처가에서 저지른 여러 가지 그 잘못된 행태나 비리들에 대해서는 그러니까 훨씬 더 제가 보기에는 잘못된 비리임에도 불구하고 균형을 맞추지 않고 있다.
네. 마지막으로 주관식입니다.
<laughs>
가짜뉴스를 가장 많이 만드는 언론사는?
너무 쉬운 거지.
<laughs> 근데 이유가 어떻게 됩니까?
이거는 저만 그러는 게 아니라 국민 여론조사를 해보든 언론인들 간의 조사를 해보든 가장 신뢰 없는 언론사가 조선일보고요.
네. 네.
정치의 전면에 들어서 가지고 자기 정치를 하고 있는 집단이라고밖에 안 보여요, 저는. 최근에 윤석열 씨가 보인 보복수사 뭐 이런 언급 때문에 모든 언론사들이 소위 보수 언론이라고 하는데조차도 윤석열 씨가 잘못한 것이다라고 비판적인 사설을 다 냈거든요.
네.
근데 조선일보만 쉴드 치는 기사를 또 쓰고 있어요. 네.
자, 그러면은 제가 오늘자 신문을 준비했는데요.
예.
원하시는 신문을 골라가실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굉장히 이것저것 되게 많습니다.
예. 비행기 탈 때 신문 고르는 것처럼.
<laughs>
<laughs> 항상 저는 한겨레를 보죠, 비행기.
망설임 없이 고르셨습니다. 치웠으면 하는 게 있나요?
아, 당연히 이걸 <laughs> 찍어야 되는 거지.
<laughs> 아예 덮어버리셨네요, 그냥.
<laughs> 사실 셋 다 덮어야 되는데.
네.
예.
남은 건 그러면 이렇게 3개?
뭐 썩 그렇게 마음에 들진 않지만 그나마 세 개보다는 낫기 때문에.
네.
안 그래도 언론이 나를 싫어하는데 완전히 언론의 적으로 만드시는구만.
<laughs>
<laughs>
근데 위원장님 너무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오늘 정말 언론개혁 수업을 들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정말 저도 많은 걸 배워갔고요.
아니 제가 듣기로는 그리고 뭐 일일 보좌관으로 와사비 씨가 오신다고 그랬는데, 보좌관은 원래 제가 물어보는 거를 챙겨주고 답해 주시는 분들인데 이게 뭐 어떻게 보좌관이 계속 물어보고 제가 답해드려야 되는 이 상황이.
네. 그러니까요. 제가 뭘 별로 한 게 사실 없긴 해요. 죄송합니다. <laughs>
<laughs>
궁금증이 많은 보좌관입니다.
제가 와사비 보좌관으로서 앞으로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앞으로 이제 이런 프로그램들을 계기로 해서 시청자분들께서 조금 더 정치에 흥미를 갖고 나와 가까운 곳에 있다라는 거를 좀 느끼셨으면 좋겠고, 우리 와사비님한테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유, 제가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안녕 자기, 안녕 대선.
하나, 둘, 셋. 안녕, 자기, 안녕, 대선.
<laughs>
<laughs>